요즘 같은 저금리 시대, 은행 예금 금리로는 만족이 안 된다면 이자소득 비과세에 연 10%대 금리까지 가능한 투자 들어보셨나요? 바로 브라질 국채입니다. 예금이자인 15.4% 세금, 브라질 국채 이자는 0원. 현재 브라질 기준금리는 약 10% 내외. 헤알화 기준 금리 그대로 반영돼 실질 수익률이 매우 높습니다. 게다가 달러, 원화와 다른 흐름을 보여 분산 투자 효과도 탁월하죠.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. 브라질 헤알화가 약세로 가면 환차손이 발생할 수 있어요. 정리하자면 연 9에서 11%대 금리, 이자소득 비과세, 신흥국 분산 효과, 이 세 가지가 브라질 국채의 핵심 매력입니다. 세금 없이 이자 받는 즐거움, 환율을 조심하면서 브라질 국채를 연금으로 활용하는 방법. 슬로우 파이어족의 본 채널을 참조하세요.